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사백이십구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이백이십삼 쪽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할렐루야. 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령의 일꾼이란 제목으로, 성령에 사로잡힌 일꾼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에, 요즘 교회에서 사역자를 청빙하는 것을 보면 여러 가지를 생각하게 하는데, 에, 저희 때는 교육 전도사를 청빙할 때도 설교를 시켰어요. 그래서 설교를 하고서 이제 청빙을 받았는데, 에, 요즘에는 뭐 이력서를 보고 학벌, 어떤 스펙 같은 것을 가지고 청빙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에, 뭐 여러 가지 어, 중요한 것이 있지만 그 중에 그 영성이라고 하는 것은 에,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에, 좀 인, 목회의 인격과 지혜와 말씀과 영성은 좀 나이가 있는 사람들을 어, 좀 이렇게 교회 일꾼으로 세우는 게 어떠냐. 그래서 제가 이제 한 번은 에, 금식 끝나고 청량리 성결교회에 제 친구가 있어서 거기 이력서를 냈더니, 에, 제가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교회를 다녔기 때문에 그 교회에서는 모태신앙보다는 바울과 같은 이런 다메섹에서 이렇게 주님을 만나고 이런 극적인 체험이 있는 사람, 뜨거운 사람을 원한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안 됐어요. 예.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예, 그러니까 이 지금 우리가 아, 교회 일꾼을 뽑을 때에 어떤 영성이나 이런 목회의 인격이나 이런 것을 많이 보지 않는다, 이제 그런 말이죠.
그래서 어, 바울의 그 사역에 보면 가장 어, 위대했던 사역은 노년기에, 다시 말하면 젊어서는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어, 전도를 했지만 노년기에는 이제 감옥에 갇혀서 어, 편지를 썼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그 순교를 어, 하는 과정이 가장 위대한 것이 아니냐, 이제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에 바울이 밀레도에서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 즉 교회 지도자들을 불러 당부한 말씀인데, 그 말씀 속에 그의 고백이 너무 위대하고, 그래서 어, 참 이 사역을 이제 마무리하는 그것을 요약하면, 한마디로 말하면 성령에 사로잡힌 자의 삶. 그러니까 성령에 사로잡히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일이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의 성령을 받은 사역은 어떤 것인가 했더니 십구 절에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관계를 인하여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그래서 에베소 교회에 와서 사역한 지 삼 년 동안 한결같이 이런 자세로 사역을 했고, 에베소 교회와의 관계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 시에 설립됐고 삼 차 전도 여행 시에 이 년 삼 개월 동안 머물렀는데 가장 오래 머물면서 사역한 곳이 에베소 교회입니다. 그리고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에베소 교회의 후임자로 목회를 하게 했죠. 그래서 겸손과 눈물과 인내로, 이것은 성령에 사로잡히지 않고는 있을 수 없는 마음이다. 겸손과 눈물은 성령의 감동이다. 성령 받으면 핍박을 받아도 기쁨이 온다 그랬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일 절에 보면 사도들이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사도행전 십삼 장 오십이 절에 이고니온에서 그 핍박을 받았어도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어, 예수 믿으라고 이제 전도하다가 잡혀가서 매를 맞은 거잖아요.
그런데 그 매맞는 거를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매맞는 거, 전도하다가 매맞는 것을 아주 기쁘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아무나 아무나 전도하다가 매맞고 아무나 전도하다가 감옥에 갇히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아, 우리를 사용하고 계시구나 하는 것에 대한 기쁨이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북한의 지하교회가 막 순교 번호를 매겼다고 그랬잖아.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일 번이 이제 지도자고 그 지도자가 순교당하면 이 번이 이제 지도자가 되고 순교당하면 삼 번이 지도자가 되는. 근데 그것을 기쁘게 여겼다는 거예요. 기쁘게. 그래서 성령 충만했을 때에 겸손과 눈물과 인내로 사역을 했다. 두 번째는 이십 절 이십일 절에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 각 집에서나 꺼림이 없이 너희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거한 것이라. 성령 충만할 때는요, 핍박을 당하고 박해를 당하고 순교를 당해도 담대함이 있다. 담대함. 그래서 당시 예수를 가르치는 것은 박해 제일 호 대상이고, 그러나 유익하다고 생각했을 때 어떤 것이든지 거리끼지 않고 전했다. 그래서 성령에 사로잡히지 않으면 이 담대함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재판받으러 가잖아요. 그렇죠? 네, 그때마다 그가 쫄지 않고 담대했다는 거예요. 아주 자신 있게 또 전했다는 거죠. 그래서 성령으로 하지 않으면 에, 이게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다고 그랬는데, 에, 성령으로 된 담대함에는 부작용이 없다. 책망에도 이, 이 말이 뭐냐면 에, 담대하게 회개하라고 해도 예? 성령 충만했을 때는 회개의 영이 임함으로 그 사람들이 회개를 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신학교 시절에 어느 설교자의 말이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히 가르치세요. 여름에 태풍이 불 때 감이 떨어질 것은 감이 떨어질 것은 떨어지고 붙어 있을 것은 붙어 있는 것이지 떨어질 것만 생각하고 가르치지 못하면 이것도 저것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마지막 때에는 회개하라고 외칠 때에 회개하지 않고 떠날 사람은 떠나고 회개하고 남을 사람은 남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에 사로잡힐 때에 사람 눈치 보지 않는다. 그래서 어느 목사님이 개척을 했는데 선배님이 그렇게 얘기하다. 교회는 흘러가고 흘러 들어오고 그게 정상적인 것이다. 뭐 특히 그 저 아파트 단지에는 철새 신자라고 그래서 이사철에, 그렇죠? 이사 왔다가 오고 이사 가면 가고 그런 철새 신자들이 있고, 집시 신자도 있다. <laughs> 어디 정착하지 못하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신자도 있다. 그래서 제가 양재동 도곡성결교회에 있을 때에 씨씨씨 출신인데 그 어떤 그룹을 이끌고 개척교회를 순례하는 사람이 있는데 목사님들이 모여서 얘기하다 보니까 그 사람이 그 사람이에요. 그 따르는 무리들과 함께 개척교회 갔다가 이 교회 갔다 저 교회 갔다 이렇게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집시 신자라고. 예. 어떤 주장이 뚜렷한 거예요. 세 번째는 <clears throat> 순교적 신앙이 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에 보라 이제 나는 심령의 매임을 받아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만날는지 알지 못한다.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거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게 이제 바울의 신앙의 정점, 이 순교의 신앙. 얼마나 놀라운 고백인가. 그래서 여러분, 주를 위해서 죽는 것이 순교인데 쉬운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북한의 지하교회 성도들은 오늘까지는 승리했지만 내일은 모릅니다. 이 말은 오늘까지는 예배를 드렸지만 내일은 순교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죠. 그래서 우리가 성령에 사로잡힐 때 죽음도 두렵지 않은 순교의 신앙을 갖게 된다.
그래서 연어들이 회귀의 본능, 봄에 부화된 지 몇 주일 후에 바다로 돌아가서 연어들이 삼, 사 년 만에 성숙해서 다시 태어난 곳으로 돌아와 알을 낳고 거기서 죽게 됩니다. 그 회귀 본능이 얼마나 강한지 온갖 장애물이 그토록 가로막고 있어도 필사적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이 요즘에 이제 보 같은 걸 만들어 놔서 이게 올라가는 게 쉽지 않은데 필사적으로 올라가서 알을 낳고 죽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인간의 힘으로 뭔가를 하다 보면 되게 상처받고 시험 들어요. 성령 충만한 가운데 하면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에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그러니까 예수님도 늘 성령 충만한 가운데 사역을 하셨고, 사도 바울도 성령 충만한 가운데 사명을 다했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도 이제 그 교회력에 따르면 유월 오일이 성령 강림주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한동안 부활 후라는 제목으로 계속 말씀을 나눴는데, 부활 후는 뭔가 달라져야 된다는 것을 계속 강조한 거죠. 그리고 성령 받고 나서 또 달라져야 돼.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복음의 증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권능이 뭐예요? 귀신을 쫓는 권세와 병을 고치는 능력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을 받고 귀신을 쫓고 그 다음에 병을 고치고 세 번째로 복음을 전할 때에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전도여행 보세요. 가는 데마다 그런 능력이 나타나고 귀신을 쫓고 하는 일이 나오죠. 가는 데마다. 심지어는 바울이 텐트를 만들면서 자비량으로 선교할 때에 바울이 텐트 만들 때 썼던 앞치마, 그걸 갖다가 놓고 기도해도 귀신이 나가고 병을 고쳤다는 거 아니에요?
베드로는 뭐 그림자만 닿아도 귀신이 나가고 병을 고쳤다. 그리고 복음을 전할 때에 열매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성령의 일꾼은, 일꾼이라는 말은 종이란 뜻이에요. 종. 그래서 성령 충만하면 성령의 종, 일꾼이 되는 것이고, 악한 영이 충만한 사람들은 마귀의 일꾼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단들은 그 악한 영에 충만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종말론을 가지고 가정을 깨뜨리고 멀쩡하게 직장 다니는 사람들 직장 그만두고 일상생활이 지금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그 심했던 게 휴거 그때요. 이 섬 같은 데는 학교가 폐교가 됐어. 학생들이 안 나와서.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게 이제 휴거가 안 일어났는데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회개하지 않고 미국에 가지고 가서 활동하다가 지금 한국에도 들어오고 있다. 그런 얘기가 있어요. 약한 영들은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이 열매를 보고 알아야 돼요. 열매. 열매를 보면 아, 그리고 어 제가 이제 귀신 들린 사람들 쫓아내면서 보면 말하는 게 귀신의 말을 해. 말하는 게. 그리고 얼굴 표정도 귀신의 얼굴을 해요. 자세히 보면 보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꼭 성령 충만해서 성령의 일꾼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악한 영이 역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열매를 보고 분별하게 하시고 자세히 보면 얼굴에 그 악한 영이 역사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자세히 들으면 마귀의 말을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마지막 때에 속지 않게 하시고 악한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돌아다니면서 할 수만 있으면 믿는 자들을 삼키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남녀종들에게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